네, 이번 시간에는 word 게임이라고 해서 단어를 맞추는 게임을 while문으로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먼저 이제 단어가 저장된 어떤 그 변수를 하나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단어에서 계속 돌리면서 한 단어씩 보여주고 사용자가 그 단어를 맞춰서 이제 전체 끝났 끝났을 때, 이 프로그램이 끝났을 때 단어가 맞춘 어, 단어를 맞춘 개수를 보여주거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좀 더 이제 이거를 발전시켜 갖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도 할 수 있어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면 뭐 예를 들어서 단어를 뭐 진짜 말 그대로 뭐 몇천 개, 몇만 개 집어넣을 수 있죠. 그리고 사용자한테 이제 랜덤하게 돌려가지고 예, 뭐 처음에 만, 만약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단어를 몇 개를 어, 선택하시겠습니까? 해갖고 뭐 스무 개 그러면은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그냥 난이도별로 해갖고 쭉쭉쭉쭉 스무 개를 찾아가지고 하나씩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네이버 같은 데 가면 단어를 그 매일 이렇게 올라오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그런 단어 이제 crawling 해가지고 또 이렇게 받아서 처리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그런 내용들을 여기다가 접목시키면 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한번 저희가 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그러면 단어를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어떤 식으로 사용자한테 보여주고 그 사용자가 그걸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맞춰갖고 처리하는지를 좀 고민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단어를 예, word list라 word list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넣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word list 변수에다가 tuple 형식으로 넣겠습니다. 자, 리스트 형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Tuple 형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리스트보다 tuple이 빠르다고 하니까 어, tuple로 일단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단어를 이제 어, 세 개 정도만 일단 넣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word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대로 어, 이 word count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이 단어의 개수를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삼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이거는 별로 좋지는 않죠. 왜 그러냐면 고정된 값이기 때문에 단어가 숫자가 어떻게 해요? 변할 수 있잖아요. 다섯 개 늘어날 수도 있고 열 개 늘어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word count가 거기에 맞춰 갖고 변화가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삼이 고정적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직접적인 값을 넣는 건 별로 좋지는 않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당연히 우리 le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그 단어의 개수를 어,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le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word list를 그대로 뽑아가지고 길이를 뽑아가지고 word count에다가 저장을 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여기는 삼이 저장이 되겠죠. 자, i하고 j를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줄 거고요. 거기다가 값을 영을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프린트를 이용해서 자, 단어 맞추기 게임. 자, 이렇게 하나 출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while문으로 돌리면 되는데 당연히 이제 뭐 개수는 word count가 가지고 있는 개수만큼 돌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while문을 이용해서 자, i가 i를 이용해서 얘가 이제 돌릴 거기 때문에 i가 word count보다 작을 동안 네, 돌 겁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잠깐 보셨지만 저 리스트나 tuple 쪽은 첫 번째 자료가 영부터 들어가죠. 예, 그 첫 번째 자료가 있는 인덱스가 영이기 때문에 영부터 돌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놓고 프린트를 이용해서 단어를 출력합니다. 그래서 print word list에 자, i번째 방. i번째 방이라는 건 i가 처음에 영일 때 첫 번째 영 번 인덱스 방이죠. 그러면 이제 school이 그대로 화면에 출력이 될 거고요. 요거는 말 그대로 단어를 출력하는 부분이에요. 이 단어를 출력하는 부분이 있으면 사용자가 여기다가 입력을 받아가지고 자, input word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그대로 input으로 그대로 이렇게 써줍니다. 자, 여기에 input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말 그대로 그냥 아무것도 안 찍힌다는 뜻이거든요. 사용자가 이제 그 단어 바로 밑에다가 바로바로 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단어를 입력받는 거예요. 그러면 사용자가 입력한 단어가 저 input word에 들어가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존에 있는 단어와 사용자가 입력한 단어의 얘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맞았으면 어때요? 단어를 잘 맞춘 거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틀렸다고 메시지를 보내줘야죠. 그래서 input word와 word list의 저 i번째 인덱스에 있는 애를 그대로 비교하신 다음에 만약에 맞췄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단어를 맞췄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예, 여기다가 출력을 할 겁니다. 여기서는 단어 맞추기 성공 이렇게 메시지를 줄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여기에 else print를 이용해서 단어 맞추기 실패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마지막에 이 맞춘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냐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 j라는 변수, 저기서는 그냥 단순히 j라고 했지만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짜실 때는 다른 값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예요? 단어 맞춘 그 변수예요. 음. 단어 맞춘 변수. 음. 그래서 맞춘 단어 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자, 증감식이 하나 끝에 와줘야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돌면 마지막에 이제 while문을 탈출하게 되고 그 while문에서 그대로 이제 전체 단어 수 여기다가 word count를 그대로 써주고요. 전체 단어 수는 이 word count가 갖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거기에서 맞춘 단어 수를 자, 이렇게 여기다가 그냥 전체 단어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맞춘 단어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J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전체적인 흐름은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리가 조금 부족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영영으로 이렇게 넣을게요. 줄여서. 한번 제가 실행해 볼게요. 자, 처음에는 틀렸어요. 자, 두 번째는 맞췄어요. 세 번째도 맞췄습니다. 그러면 전체 단어는 세 개, 맞춘 단어는 두 개.
여기다가 개라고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개. 네, 개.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제 while문으로 우리가 한번 짜봤습니다. 여기다가도 뭐 음악 소리가 나는 것도 할 수 있어요. 맞추면 뭐 삐리비리빅 뭐 이런 거. <laughs> 틀리면 땡 <laughs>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음악도 제어할 수 있어요, 얘가. 그래서 어쨌든 예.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잘 보면 얘가 고정적으로 나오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예, 붙어 있으니까 한 칸 떨어지는 것도 좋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엔터키를 하나 주고 주고 여기다가 결과를 result를 여기서 딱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breakpoint 한번 잡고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다가 breakpoint 걸고 자, 여기 부분을 이제 한번 같이 가보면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word list의 영 번 방이죠. 지금 i가 영이라는 거는 영 번 인덱스. 그래서 그대로 school이라는 애를 뽑아줬어요. 얘가 틀렸어요. 자, 틀렸으면 이 안으로 이제 안 들어오겠죠? 안 들어온다는 것은 j가 증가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단어 맞추기 실패. 자, 그리고 i를 하나 증가했어요. i는 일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를 출력해요. 이번에는 word list의 일 번 방에 있는 파이썬 실행을 하죠. 자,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한번 출력을 해서 이제 사용자가 입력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파이썬. 자, 이번에는 맞췄어요. 자, 맞췄으니까 어때요? 두 개가 같죠, 지금. 지금 제가 입력한 파이썬과 저쪽 음, word list의 일 번 인덱스가 같아요. 그러면 얘가 밑으로 내려와서 단어 맞추기 성공 메시지 찍어주고 j 변수를 하나 증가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i를 증가하고 i가 word count보다 작으니까 한 번 더 도는 거죠. 단어 출력하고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고. 자, 이번에는 또 틀려볼까요? 자, 이렇게 틀렸어요. 그러면 어때요? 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겠죠. 그러면 단어 맞추기 실패하면서 i를 하나 증가했어요. i는 삼이 됐네요. 이제 word count보다 작지는 않지만 같지는 않기 때문에 거짓이죠. 그러니까 이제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체 단어 수와 맞춘 단어 수를 이렇게 화면에 출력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